목사님 교회에 오면 둘러봅니다. 다. 여러분은 기도하러 왔다 기도하러 가버려요. 무엇이 어떻게 됐는지 있는지 없는지 전혀 관심이 없어. 먼저 둘러봐야 돼. 다. 뭐가 어떻게 됐나. 그리고 앉아서 기도. 그렇게 하시기 원하면 손 한번 들어봐. 이제 그렇게 하겠습니다. 권사님 안 들어. 손 들으라. 손 들으라 했지. 아멘. <laughs> 지금까지는 이제 용서해 줄 테니까 이게 다시 들어버렸잖아요. 이게 하루아침에 시든 게 아니야. 어제부터 시들다가 오늘 이렇게 된 거예요. 요거는 괜찮고. 윤희도 왔다가 가지 말고 둘러보고, 방송실에 뭐가 있나 없나, 누가 왔다 갔나 다 둘러보고. 아멘. 2층도 3층도 이건 안 줘도 돼. 여기도 좀 줘야 돼. 그 밑에 물 나오도록. 그리고 물 주실 때는 요 밑에 물이 약간 찔끔 보이면 그만 주면 돼. 그러면 괜찮아요. 자, 됐죠? 디모데전서 4장 15절 시작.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한 번 더 봅니다. 시작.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전심전력하라. 이 모든 일은 5가지 본을 보이는 것, 3가지 집중할 것, 그리고 8가지. 이 모든 일에 다 외웠죠? 예? 5가지 뭐였어요? 읽는 거. <laughs> 5가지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 말과 행실 어디서 나와요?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서. 5가지 전심해라, 전력해라, 진보를 나타내라. 그 다음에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을 전무해라. 전심전력해라. 이것이 우리 가문을 굳게 세우는 거예요. 왜? 말씀보다 영광스러운 게 없다니까. 말씀보다 나를 귀하게 세울 게 없다니까. 말씀보다 우리 집을 금강석 금은 보석보다 더 영광스럽게 우리 가문을 세우고 우리 후손을 세울 게 없는 거예요. 그게 복음과 말씀입니다. 왜 이거로 집을 안 짓냐고. 돈으로 지어요? 불살라버리면 다 탄다 그랬어요. 영원한 말씀, 영원한 부르심, 미련하고 곰탱이처럼 오늘도 그 보석으로 집을 짓는 거예요. 7대가 가고 10대가 가도 찬란히 빛납니다. 후회하지 마세요. 더 살아야 돼. 어떻게? 전심전력.
주식에 전심전력하다가 다 털리고 끝나지 말고. 자, 전심전력하라. 시작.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희 성숙함을 모든 사람이 전심전력, 멜레타오, 숙고해라. 할 때 깊이 생각해봐라. 깊이 도모하라. 깊이 파라. 뭐에? 8가지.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깊이 파고 전력하고 이것밖에 없다. 이것으로 우리 집을 짓고 이것으로 우리 인생을 짓는다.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이다. 멜레타오, 전심전력. 예. 전념하라. 프로세코. 주의하고 마음을 돌리고 경계하라. 13절에는 전념하라. 15절에는 전심전력하라. 13절의 말씀은 전념하라. 프로세코, 주의하고 마음을 돌리고 마음을 쓸데없는 데 돌리지 말고 이 8가지에 돌리고 경계하고 정신 바짝 차리고 내가 흐트러진 거 없는가? 내가 잘못 가고 있는 게 아닌가? 전심전력해라. 왜 이게 중요하냐? 역대하 16장 9절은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이 능력을 베푸신다. 전심전력하는 사람들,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신다. 세상에 눈 돌리지 않고 하나님 십자가 복음과 부르심에 집중하고 하나님께 전심하면 능력을 베푸신다. 이 능력을 경험해야죠. 그래서 성숙함을 나타내. 전심전력하는 이유는 성숙함을 나타내요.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성숙함을 나타내. 전심전력하여 성숙함을 나타내라. 성숙함이 뭐냐? 예, 프로코페, 전진하는 것, 진보하는 것, 우위와 상석을 점하고 발전하는. 하나님은 이렇게 발전하기를 원하고 전진하기를 원하고 진보하기를 원하고 그 자리에 있거나 후퇴하지 말고 전진하고 전진, 전진, 전진. 항상 우리 생각 속에는 전진, 전진, 전진. 뭐라고요? 전진, 전진, 전진. 그래서 우위를 점해야지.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지. 참 하나님이 인간을 얼마나 잘 만들어 놓으셨는지요. 봉쇄산을 가서 내가 코스를 바꿔놓고 보니까 올라가다 보면 저 이제 꼭대기는 안 가고 이쪽으로 돌아가요. 대일골에서 이쪽으로 돌아가는데 그 이제 중간에 가면 운동 기구를 만들어 놨어요. 철봉도 해놓고 평봉도 해놓고. 다른 거는 다 하겠는데 철봉이 어려워요. 이게 배가 이게 똥배가 돼가지고 안 올라가. 그래가지고 내가 안 할 수는 없지. 한 번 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몰라. 달달달달달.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하는데 한번 해볼래요, 여러분? 이게 안 된다니까. 그럼 전진해야 돼, 안 해? 지금은 이제 한 번에 15개를 해요. 아, 하지 말고 이제 한번 같이 가서 해보자고. 이 똥배를 빼야 되니까 3kg를 뺐어, 똥배를. 무슨 말씀을 하려고 했냐. 근육은요, 쓰면 쓸수록 강해집니다. 더 놀라운 거는요, 83세 되신 할머니가 평행봉, 근데 진짜 평행봉은 이렇게 어려운지 몰랐어요. 고등학교 때 생각하고 중학교 때 생각하고 쓰면 딱 올라가서 막 발로 차고 오르고 막 했잖아, 우리가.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얼마나 아픈지. 그분은 85세 할머니 올라가 보세요. 7시 한 20분쯤 되면 그분이 오세요. 딱 올라. 근데 찬송가를 조용히 틀고 계시더라고요. 아마 교회 다니신 분 같아요. 평행봉에서 올라가고 위에 가고 밑에 다리를 올리고 딛고 한 발을 평행봉에 올려. 그분이 85세시라니까. 평행봉 위에서 놀아 그냥. 네, 내가 저거 목표다. 네, 지금 이제 세 개를 해, 평행봉. 이거 하고 나면 얼마나 아픈지. 그걸 한 세트 세 개씩 해. 한 번에 세 개. 그래서 세 번을 해. 뭐 해야 돼요? 진짜. 육체는요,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건강해져요. 그게 근육입니다. 뇌에도 근육이 있어가지고 쓰면 쓸수록. 그래서 뇌가 도전을 잃어버리면 뇌는 굳어진다. 나이가 들수록 뇌를 도전하라. 깨워라. 도전하라. 어떤 때 뇌가 가장 강력하게 역사되냐. 죽지 않을 정도의 위기를 당할 때 뇌는 확 정신 차려요. 죽지 않을 정도. 나랑 같이 외우기로 한 거 있어요. 주일날이. 나는 안 잊어버렸어요. 하나님 우리가 뭐 하기를 원해요? 전진. 영혼과 육체와 신앙에서 전진해야 돼. 발전했어야 돼. 퇴보하지 말고. 자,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에 정확하게 프로세스코, 프로코페 정확하게 진전이 있었다. 내가 감옥에 갇혔다고 슬퍼하지 말고 낙담하지 말라. 복음 안에서 이 감옥에 갇히고 보니까 복음 전할 일이 너무 많다.
그래서 복음의 진보가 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우리가 다양하게 당한 일들에서 진보를 이루어야 돼. 진보를 이루어야 돼. 어려울 때는 어려울 대로 진보를 이루고, 힘들 때는 힘든 대로 진보를 이루고. 아멘. 낙심하지 마세요. 낙심하지 마세요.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진보. 딱 정해. 아, 팽봉 3개, 이제 5개. 나는 이 철봉 처음 했던 때를 잊을 수가 없어요. 하나가 얼마나 힘든지. 2개 하고 3개 하고 10개 하고 이제 15개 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20개 올라가야지. 이게 쉽지 않다니까. 바닥바닥바닥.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라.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해라. 가족에게도 알리고 교인들에게도 알리고, 아, 저 사람은 진보가 있구나. 저 사람은 저렇게 진보가 됐구나. 저렇게 발전했구나. 저렇게 우위를 차지했구나. 하나님 목표 삼으세요. 뭔 발전이 있어요? 맨날 밑에서만 있지 꼭대기를 못 올라가. 올라가야지 꼭대기. 아, 꼭대기 올라갔구나. 모든 사람에게 너의 성숙함을 나타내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려면 전심전력해야지. 전심전력해야지. 나타내야지. 그러려면 여러 개는 할 수 없어. 하나. 절대 일은 욕심을 하면 안 됩니다. 제 인생관은 이제 하루에 약속 하나, 두 가지 안 한다. 약속 두 가지를 해놓으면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 몰라. 이제 안 하기로 했어요. 딱 하나. 그래야 전심전력하는. 약속 두 개 해놓고 그거 맞추려고 막 이리 뛰고 저리 뛰다 사고 나고 사고 나면 병원에 입원하고 복잡하다니까. 딱 하나만. 모든 사람에게 뭘 나타내야 돼요? 성숙함을 나타내야. 성숙함이 뭐라고? 진보, 발전, 우위. 하나님은 그러잖아요. 우리도 애가 크는 게 얼마나 이뻐요. 정석전 선교사님 오셨어요. 영광이가 왔어요. 이제 그 손주를 한번 보세요. 그 크는 재미가 얼마나 크겠어. 진보, 발전.
나타나게 하라. 파네로스, 명백하게 하라. 분명하게 하라. 나타낸다는 뜻은 명확해야 된다. 분명해, 뚜렷해야 된다. 확실히 꽃이 피었구나. 확실히 열매 맺었구나. 하늘정원 가보니까 분명하구나. 그리고 이 뜻은 입증하다, 보여주다, 알게 하다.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알게 해야 돼. 내 발전을 알게 해야 돼. 내 성장하는 걸 알게 해야 돼. 복음의 진보를 알게 해야 돼. 저분이 은혜를 많이 받았구나. 저분이 영적으로 저렇게 성숙했구나. 저런 어려움을 당하는데 꿋꿋이 기도하고 저렇게 나가는구나. 그랬더니 그 열매가 이런 거구나. 이거 알게 해야 돼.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알게 해야 돼. 열방 제자교회 저거 죽은 것들 저거 언제 엿제도 있냐 그러더니 언젠가 푹 올라와 가지고 그냥 으아 저게 뭐냐. 어저께 정석준 선생님 이제 옷 사러 안티 부부가 보이더라고 내 눈에. 근데 엊그저께 참 그분을 내가 사랑했어요. 진짜. 교회 공사할 때 꼭 그분 거쳐서 했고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사이에서 돈을 띄었더라고. 그러니까 자기 먹고 그 다음에 맡겨주고. 나는 한 번도 왜 그 집에만 맡기냐 내가 하지 않았어요. 나중에 결과도 알았어요. 돈이 얼마가 띄어먹는다는 걸. 그래서 내가 한 번도 어려우니까 그러겠지 안 했어요. 근데 어려울 때 그분이 앞장섰어요. 근데 어저께 나타났어요. 며칠 전에 언뜻 생각이 나더라고. 그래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제 그런 사람 안 보게 해달라고. 진보를 그분들한테 나타내는 게 중요하지. 봐가지고 뭐 욕하고 마음 상하고 그렇게 할 필요가 뭐 있어요. 진보가 딱 나타나면 되는 거지. 아멘. 우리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자고. 아멘. 내가 진보를 나타내서 확실하게 우위를 점하면 되지. 뭘 과거에 잡혀가지고 인상 쓰고 소화 안 되고 기분 나쁠 이유가 뭐 있어요. 그래서 화장실로 직행을 했어. 그래서 화장실에 다 버려버리고 다시 왔더니 없더라고. 뭘 보여야 돼요? 입증. 뭘 보여야 돼? <laughs> 알게 해야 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나를 통해, 우리를 통해. 그렇게 결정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 말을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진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때 눈에 보이게 되고 눈에 보인다니까. 하나님의 진리. 우리가 기도한 거 절대 헛되지 않아요. 절대 헛되지 않아. 언제 나타나냐? 언제 입증되냐? 언제 진보가 드러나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때 눈에 보이고 명백해지리라는 사실이다. 명백해져. 그게 이 뜻이라니까요. 파네로스. 하나님은 진짜 멋있는 분이야. 내가 믿음을 가지고 전진하고 굳게 굳게 믿음으로 나가고 또 나가면 명확해지고 뚜렷해지고 뛰어나서 입증해주고 보여주고 알게 하는데 그 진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때 나타나. 반드시 눈에 보이게 나타나. 명백하게 분명하게. 이게 파네로스예요. 이런 일은 인간이 촉진시키든지 방해하든지 어떤 방법으로도 일어난다. 이거. 누가 하나님을 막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 사는 거예요. 지가 하면 자기가 자기 힘으로 하는 거고 자기 힘이 안 될 때는 쓰러지는 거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을 위해 살았어. 이 씨앗은 반드시 자라서 하나님의 때에 기뻐하신 때 반드시 나타난다니까. 반드시 나타난다. 누가 방해해도 나타나요. 누가 그걸 막 격려해도 나타나요. 누가 하나님을 막겠어요? 누가 하나님 막겠어요? 눈웃음 해봐. 핫대 헛되지 않아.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됐다. 하나님의 은혜로 됐다. 그러나 자신은 진짜 죽도록 수고했다. 죽도록 수고했다. 어떤 사람들은요, 신드롬에 빠져가지고 기도 한번 빵 하면 하늘문이 짱 열릴 줄 알아요. 웃기지도 않아요. 그래놓고 하나님 뭐라 그러고. 절대 안 됩니다. 그게 신드롬이라. 영웅 신드롬. 미친 짓이야. 하나님을 이용해서 지 이름 파는 미친 짓이야. 더러운 짓이야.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기도 한번 하고 나면 뭐 어디서 막 주문이 막 택도 없어. 더 안 들어요. 주문이. 악착같이 안 들어요. 믿음으로 좋을 때나 굳을 때나 여러분 잘하잖아요. 웃고. 저분이 저런 어려움이 있는지 몰랐다. 항상 웃으니까. 항상 기뻐하고 항상 그 자리에서 항상 충성하니까.
아멘. 우리 그렇게 살아야 돼. 그리고 수고해야 돼. 읽어봐요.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않아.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했어. 이거 잊으면 안 돼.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해. 수고가 있어야 된다니까. 죽을 똥 살 똥 모르는 수고가 있어야 돼. 죽기 직전까지 수고를 해야 돼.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라. 하나님의 은혜가 이제 꽃필 날이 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을 만나면 방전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을 만나면 충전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충전되는 사람 될래요? 방전되는 사람 될래요? 그러면 내가 충전이 돼야 돼, 안 돼야 돼? 어떻게 돼야 돼? 빵빵하게 돼야 돼. 빵빵하게. 그게 진보예요. 빵빵해서 어떻게 하려고? 충전시켜줘야지. 가는 데마다. 오늘 새벽 말씀은 나를 충전시켰어, 방전시켰어? 그러면 그거 가지고 적어서 한 줄 해서 이제 돌려. 카톡으로. 충전. 그러면 그분이 그걸 읽고 성령님의 역사하시면, 이래서 말씀이 새끼치는 거예요. 여러분이 듣고 끝나지 말고 오늘 새벽에 이런 말씀을 은혜 받았다, 내게 참 은혜가 됐다, 그렇게 딱 보내면 그분이 은혜를 받는 거예요. 그분이 또 이렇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너희 진보를 나타내라. 모든 일에, 가정일이든 회사 일이든 교회 일이든 모든 일에 진보를 나타내라. 확실하게 보여주라. 진보를 확실하게 보여주라. 확실하게 보여주라. 하나님의 영광 받는 충전 에너자이저. 아멘. 그렇게 살기로 결심하면 아멘.